전 정부 때는 질문자 지목 방식을 두고도 논란이 많았습니다. 주로 기자들의 소속과 성향을 잘 알고 있는 대변인이 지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정부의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는 언론사에게는 임기 내내 단 한 번도 질문할 기회를 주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제가 올해 열린 세 차례 기자회견에 모두 참석했거든요.
네.
근데 모두들 예상했듯 질문 기회는 없었습니다.
반면 어제는 이 대통령 본인이 직접 질문자를 지목하기도 하고 참석 기자들의 명함 가운데서 질문자를 추첨하는 방식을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전직 대통령은 높은 연단에 서거나 연단이 특별 의자에 앉아 기자들과 눈높이가 맞지 않았는데 어제의 경우는 연단이 사라졌고 의자 역시 대통령과 기자들이 같은 걸 썼습니다. 지난해 11월 윤 전 대통령은 김건희 논란 등에 대해 해명하겠다며 질문이 계속되던 상황에서 돌연 목이 아프다며 회견을 끝내려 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하나 정도만.
네.
목이 아프다 이제.
그 질문을 조금 더 많이 받아볼 수 있게 제가 애를 좀 써보겠습니다.
나보고 말 짧게 하라 그 말이죠.
한국말로 질문을 준비해온 외신 기자에게 공개적으로 면박 주다시피 했던 모습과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 김여정 부부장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Could you please repeat your question in English?
자신의 영어 실력이 부족하다며 농담을 건넨 모습 또한 달랐습니다.
And can you realistically achieve a deal by next week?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네.
<laughs> Or are you hoping for an extension?
네, 제가 천천히 해도 잘 알아들을까 말까 하는데 너무 말이 빠르셔가지고.